너와 같은 사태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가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냥 난 믿고 붙였는데 이럴 수가. 자, 해볼게. 이런 거 딱 보자 보면 지문을 딱 보면 오, 얘가 눈부시게 딱 보이잖아. 그지? 그럼 빈칸이 however 뒤에 나와 있으니까 결국 이 빈칸은 however 뒤에 hence 따라서니까 요거랑 요거는 같은 맥락이란 말이야. 그것만 잘 보란 말이야. 그럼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내용은 그냥 뭐야? 그냥 서론이야, 서론. 판 깔아주기 용이라고. 무슨 말 알겠지? 해볼게. 자, in an increasingly globalized world, 점점 더 세계화되는 세상에서 문학, 어떤 문학, 변화하고 있는 문학은 has an especially important role이야. 특히나 중요한 역할을 가진다. 점점 더 작가들과 독자들과 출판업자들이 are turning to, turn to는 알아야지. 의존하다. 의존하고 있어. Turn to는 의존하다야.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단어다. 자, turn to literature. 문학 작품을 의존하고 있는 거야. 뭐로서? As a bridge, bridge로서. 뭐와 뭐 사이에? 문화와 특히 서양과 아랍 사회의 문화들 사이에 다리라고 문학을 의존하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점점 더 증가하는 관심은 결국 뭐가 돼? Driving a boom in translation. 번역에서의 뭐를? 붐, 호황을 뭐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추진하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여기서 drive는 몰고 가다 보다는 그냥 추진하다 이 정도로 읽고 있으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럼 지금까지 번역 좋아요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지? 번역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however가 나왔으니까 번역이 좋은데 잘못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무슨 말 알겠지? 번역이 좋은데 잘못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자, not surprisingly perhaps. 아마도 놀랍지 않게도, 즉 당연히 대부분의 번역들은요, are from English야. 영어에서 뭐로야? 다른 언어로 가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뭐가 아니라 쉼표나 from another language. 또 다른 언어에서 영어로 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언어. 예를 들어서 아라비아어에서 뭐로? From into가 또 나온 거네. 그죠? 뭐가 아니라 또 다른 언어에서가 아니라 또 다른 언어에서 영어로가 아니라 영어에서 다른 언어로 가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뭐야? 번역이 잘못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영어에서 다른 언어로 가고 있다. 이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야. 뭐가 아니라 다른 언어가 영어로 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가 되는 거죠. 알겠지? 근데 얘가 however 뒤에 나와 있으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결국 문제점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논리를 쫓아가셔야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엄청난 미국의 시장은요, 여겨지죠. 뭐 하고 있어? driving, 추진하고 있어. 뭐를요? 빈칸을. 양방통행이야, 일방통행이야? 일방통행. 그렇지, 일방통행. 명사절이니까 일방통행을 뭐 하고 있습니다? 추진하고 있어. 추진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요 다음 지문에서 bookstore가 나왔지. 그럼 얘는 뭐겠어? 예시가 되는 거야. 무조건. 그래서 그러니까 뒤에 for example하고 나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뭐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 돼? 일방통행의 예시가 나와야 돼. 어떤 일방통행? 영어에서 다른 언어로. 오케이? 다른 언어에서 영어가 아니라 영어에서 다른 언어로의 일방통행을 다시 한번 설명해주는 그런 예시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빨리 읽어볼게요. 자, 미국에서의 서점들은요, rarely stock이야. stock이 동사로 쓰이면 비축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재고를 쌓아두다라는 뜻이니까. 알겠지? 자, rarely stock이니까 비축하지 않습니다. rarely는 무조건 뭐니까 부정어잖아. 부정어. not이잖아. 얘는 무조건 not이란 말이야. 비축하고 있지 않은 거야. 뭐를요? No more than Nobel Prize winner Naguib Mahfouz의 Cairo Trilogy. 자, 이러한 노벨 문학상 수상자 이상의 것들을 뭐 하지 않습니다. 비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 trilogy는 뭐 하는 애들이야? A masterful, 능숙하고 현실적인 설명이야. 뭐에서? 카이로의 삶에 대한 설명이고, 그리고 of a merchant family in the mid 20th century. 자, 20세기 중반의 한 상인 가족의 훌륭한 설명이란 말이야. 아주 좋은 작품이야. 노벨 평화상까지도 탄 그런 작품이야. 그럼 그 작품 이상의 작품을 뭐 하고 있지 않습니다. 비축하고 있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죠. 무슨 말 알겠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뭐 비축하고 있지 않으니까 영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되어 있는 작품들은 비축하고 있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야. 딱 이름만 봐도 뭐야? Cairo Trilogy니까 카이로 이집트 얘기잖아. 아시겠죠? 자, 봐봐. Western readers는요, likely know little. 이게 되게 중요하죠. Know little이야. 아는 게 거의 있다, 거의 없다. 아는 게 거의 없다는 뜻이야. 그래서 서양의 독자들은 몰라요. 뭐에 대해서? 이 사람의 더 실험적인 작품들을 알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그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그러한 일화들, 그러한 풍자들도 걔네들은 알지 못하는 거야. 또 그의 역사적인 드라마들도 알지 못합니다가 되는 거야. 왜? 번역을 안 해놓으니까.
무슨 말 알지? 그러니까 아라비아어로, 뭐 아라비아어도 이집트어로 돼 있을 거 아니야. 이집트로 돼 있는 거를 뭐로? 영어로 번역하지 않으니까 걔네들은 알지 못합니다가 되는 거야. 자, 그 결과는 뭐야? 일종의 one-way mirror야. 한 일방 통행 반영인 거야. 알겠죠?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merica and the rest of the world. 미국과 나머지 세상과의 일방적인 mirror, 반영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일방적인 반영? 그러면은 영어가 무조건 다른 언어로만 돼야 되지 다른 언어를 영어로 바꾸는 건 있다, 없다? 없다. 일방 통행. 일방 통행을 잡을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지. Equality, 평등하고 전혀 관련이 없고, 다양성도 관련이 없고, interaction, 상호작용도 관련 없고, 불확실성도 전혀 관련 없지. Imbalance, 불균형인 거지. 쌍방 통행이 돼야 되는데 뭐밖에 안 된다? 일방 통행밖에 안 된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지? 꼭 접근법을 꼭 기억하셔야 돼. 아시겠지? 자, 그러니까 이게 빈칸 문제가 아니라 중심 내용을 계속 빈칸으로 뚫어놓은 거여가지고 빈칸 문제 푸는 것처럼 안 풀고 최대한 저기 뭐야, 중심 내용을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답을 찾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아시겠죠? 이제 우리가 빈칸을 연습하게 될 때는 빈칸의 자리를 보고 빈칸을 접근하는 방법도 알려줄 거야. 근데 그때까지는 무조건 중심 내용을 자꾸 찾는 것에 집착을 해야 돼. 알겠지? 그래야 늘어. 그래야 늘어. 아시겠지? 자, 여기도 한번 볼까? 여기는 딴 건 모르겠는데 이게 나오네. 린 고탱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중국인 시인이자 학자지. 그죠? 그럼 결국 유명한 사람의 말인 거야. 유명한 사람의 말은 결국 필자의 주장이 된단 말이야. 아시겠죠? 자, 음식은요, unite, 합쳐주고요. 뿐만 아니라 distinguish, 구별해요. 먹는 사람들을. 왜냐하면 what and how one eats. 자, 무엇을 한 사람이 먹는지 또는 어떻게 그 사람이 먹는지가 forms, 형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를요? 많은 부분을 그 사람의 정서적인 tie, 유대감이죠. 뭐에 대한 유대감? To a group identity. 자, 집단의 정체성에 대한 <clears throat> 많은 유대감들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be it. Be it. 이것은 뭐뭐일 수도 있고 저것일 수도 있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Be it 이라는 뜻은 nation, 국가의 정체성일 수도 있고요. 민족에 대한 정체성일 수도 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Be it 이라는 표현들은 정말로 많이 쓰니까. 알겠지? whethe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뭐뭐일 수도 있고 저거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원래는 whether it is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Whether it is 이렇게 되는 건데 생략해주고 그냥 be it 요것만 남겨놓는 거야. 그럼 결국 뭐에 대한 얘기야? 음식은 뭐와 관련이 있다? 정체성과 관련이 있는 거야. 첫 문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죠. 그래서 음식은 우리가 먹는 음식이 형성하죠. 뭐를요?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자, 유명한 20세기 Chinese poet and scholar인 린 우탱이라는 사람이 말했대요. Remark 하면 발언하다, 말하다라는 뜻이니까. 그럼 뭐라고 했어? 음식은 정체성입니다라고 얘기했겠지. 그죠? Our love for fatherland. 우리의 조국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주로 a matter, 문제야. 뭐의 문제냐면 recollection 하면 기억 또는 회상인 거죠. 기억의 문제. 오케이? 뭐에 대한 of the keen, 예리한, sensual, 감각적인 pleasure니까 쾌락인 거야. 쾌락이래. 쾌락인 거야. 뭐에 대한 쾌락? Of our childhood. 우리의 어린 시절에 아주 예리한 감각적인 쾌락의 기억의 문제입니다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서 쾌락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무언가를 먹었던 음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어린 시절에 아주 예리한 감각의 쾌락에 대한 기억의 문제입니다. 라는 뜻이잖아. 그럼 우리가 어린 시절에 느꼈던 쾌락은 뭐가 되는 거야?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쾌락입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서 음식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음식이란 말이 없어도 아, 이 쾌락은 음식 얘기하는구나 라고 인지할 수가 있어요. 알겠지? 그래야 맥락을 타고 있는 거란 얘기야. 무슨 말 알겠지? 자, 봐봐. The loyalty, 충성심이야. 뭐에 대한 충성심? Uncle Sam. Uncle Sam이 이렇게 대문자로 나와 있으면 얘는 미국이야. 그래서 Uncle Sam은 그냥 미국을 Uncle Sam이라고 하는 거야. 자, 미국에 대한 충성심은요. is the loyalty to American donuts. 미국의 도넛에 대한 충성이고요. The loyalty to the Vaterland. Vaterland는 그 아무튼 동유럽인가 북유럽의 어떤 나라야. 알겠어? Vaterland에 대한 충성심은요. 자, 뭐에 대한 Pfannkuchen이나 Stollen 이런 음식에 대한 충성입니다가 되는 거야. 얘는 음식이야, 음식. 나라에 대한 충성심은 뭐와 관련이 있다? 음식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야. 계속 음식은 결국 뭐다? 정체성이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자, such keen connection이니까 그러한 예리한 관련성, 뭐와 뭐 사이에? 음식과 국가적인 또는 <clears throat> 민족적 identification 하면 식별이라는 뜻이니까 여기서 식별은 뭐야? 정체성이 되는 거죠.
<coughs> 음식과 국가 또는 민족의 정체성 사이의 그러한 예리한 연결은 분명히 보여주는 거야. 뭐를 보여주냐면 진실인데 어떤 진실? That cuisine, cuisine 하면 요리죠. 요리와 table narratives야. 탁자에서 하는 이야기들은요. occupy, 차지한대. 뭐를? 상당한 자리를. 어디에서? In the training ground of a community and civilization. 공동체와 시민 문명의 training ground니까 훈련소죠. 그럼 다시 한번, 공동체와 문명의 training ground는 어떤 경우냐면 정체성을 훈련하는 시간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공동체와 그 문명에서의 <clears throat> training ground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세요? 자, 그리고 따라서 먹는 것과 요리하는 것과 대화하는 것, 뭐에 대해서, 누군가의 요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당연히 매우 중요하겠지. 그럼 뭐에 있어서 중요하겠냐면 정체성이에요. 뭐와 뭐의 정체성? 바로 위에 나왔습니다. 커뮤니티와 civilization. 공동체와 문명에서, 문명의 정체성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무슨 말 알겠지? 계속 이거밖에 없어요, 얘들아. 음식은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요리와 테이블에서 하는 이야기도 마찬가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음식이 되는 거야. 음식은 뭐가 되는 거야? 뭐야? 훈련 장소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뭐와 뭐에? 한 공동체와 한 문명, 그 공동체의 문명에서 아주 그 문명의 훈련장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무슨 말이죠? 계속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위에서 미국에 대한 충성심은 미국 음식에 있고요. 바톨랜드에 대한 충성심은 또 바톨랜드의 음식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계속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자, 먹는 것과 요리하는 것과 우리의 요리에 대해서 대화하는 것은 결국 그 집단, 그 조직의 정체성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답을 확인할까요? 답을 확인해 보시면 in other words 보면 같은 말 해주고 있는 거지. 그럼 바로 앞에 있는 문장을 내가 다시 한번 말해주겠습니다라는 표현이잖아. 그게 바로 in other words. 그죠? 즉, the destiny of a community. 자, 한 공동체의 운명은요. 한 공동체의 운명은 depends on, 달려 있습니다. 그럼 뭐에 달려 있겠어? 음식에 달려 있겠지. 그죠? 먹은 것, 음식에 달려 있겠지. 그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는 거니까. 얼마나 잘 그 공동체가 먹이는지, 누구를요? 그것의 구성원들을 얼마나 잘 먹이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것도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음식에 달려 있는 거죠. 알겠어? 그리고 여기 앞에는 뭐야? 음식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뭐야? 여기가 음식이잖아. 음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뭐에? 그 정체성에.
누구의? 공동체의 정체성이잖아. 공동체의 정체성. 그럼 똑같은 말을 위에서 아래에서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 how well nourishes its members가 결국 뭐에 대한 얘기야? 음식에 대한 얘기지. 그러면은 여기가 음식에 대한 얘기면 여기 정체성은 뭐가 되겠어? The destiny of a community. 한 공동체의 운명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이었어? 그럼 빈칸 자리에 들어갈 것은 뭐야? 정체성, 한 공동체의 정체성 아니면 한 공동체의 운명이 들어가면 된다. 무슨 말이지? 그럼 그 한 공동체의 운명을 칭할 수 있는 표현을 알아서 찾으면 되는 거죠. 아시겠지? 한 개인의 식단 선택, 한 개인의 식단 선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니까 1번은 지워버리시면 될 것 같고. 그죠? 두 번째, 우리의 다양한 문화 경험, 다양한 문화 경험과 전혀 상관없고, 우리의 성격과 동창적인 성격과 우리의 취향, 우리의 개인의 취향 문제라고 전혀 상관없는 거잖아. 그럼 정답은 공동체 얘기가 나와야 되니까 무조건 4번 아니면 5번이란 말이야. 알겠어? 봐봐. 한 공동체의 우세함이야. 뭐에 대한? 다른 문화에 대한 한 공동체의 우세함. 내 문화가 더 세다. 너 문화는 허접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 이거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4번이 되지. 그 공동체의 일체감, 일체감. 아까 저 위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타이라 그랬지. 그죠? 유대감이라는 표현을 썼고 continuation 하면 지속이란 말이야. 그래서 지속. 결국 뭐야? 죽느냐 계속되느냐. 그걸 뭐라 그래? 운명이라고 하잖아. 그죠? 그 표현을 이렇게 써준 거야. 알겠지? 결국 음식은 뭐 한다? 일체감, 정체성을 제공해서 뭘 주고? 첫 번째 일체감을 주고 두 번째 운명을 결정한다. 무슨 말 알겠어요? 정답은 그래서 몇 번? 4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되죠? 오케이. 다시 한 번만 읽어보세요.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laughs> 잠깐만, 알겠지? 네.